No.
다 했냐? 서준아.
아, 네.
어, 괜찮아?
네.
아, 그분이
자, 우리 빨리 하고 빨리 가자.
네.
음. 우리 지금 다 힘드니까 빨리 하고 빨리 갑시다.
네.
프린트 와요?
내신 기출부터. 어차피 그 단어랑 문법이랑 듣기만 보면 되니까 빨리 봅시다. 연습 아무거나 안 쓰는 거.
안 되네.
때려.
연차표도 돼요. 옷이랑 깔맞춤.
어? 응?
쌤, 그것도 무신사에서 사신 거예요?
아니, 무신사에서 나왔어. 자, 보자. 일 번부터 구 번 질문.
일 번. 어?
자, 일 번 볼게요. 자, we guarantee blank of your order this week. 우리는 이번 주 당신의 주문의 빈칸을 보장합니다. 그럼 주문이니까
개런티가 뭐야?
배달.
보장하다.
배달이겠죠? Deliver. Guarantee 보장하다라는 뜻이고요.
일 번 왜 안 돼요?
아, 당신 주문의 신호를 보장합니다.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주문 조회?
아,
방금 애교 부린 거야? 죽여버릴까? 방금 바꿔 얘기한 줄 알아?
아니에요.
아, 아, 아.
아니에요.
앙탈.
얼굴 빨개진다 또.
아니에요.
서준아, 고은이가 방금 애교 부리는데 그렇게 머리 박고 있으면 어떡해.
네? 아, 예.
아, 정말. 어머.
<laughs> 야, 그거 안 떨어진 것도 레전드다 이거 신기해. 야, 근데 떨어지면 진짜 웃겼겠다 이거.
와. 지나가다 맞으면.
어, 지나가다 누구 맞았으면 진짜 레전드였겠다. 아, 씨, 까비.
아이고. 많이 더우세요?
자, 십 번부터 십오 번.
십사 번. 사 번이요.
저도 십삼 번.
어?
사 번이요.
십사 번, 십삼 번,
십삼 번.
뭔가 두 개 다 틀린.
십삼, 십사 봅시다. 십삼 번 볼게요. 알맞지 않은 거. Could you explain 빈칸 more detail 밑줄. Detail은 무조건 전치사 뭐? In.
인.
이 번 동그라미.
아, 그렇네.
We expect to work. 우리는 일하기로 기대되어진다. 매주 토요일에. 그럼 토요일에 요일 앞에는 무조건 on.
온. 온.
그 다음에 equipped는 아까 칠과 여러분 그 do it yourself 할 때 포인트 잡았죠? Be equipped with.
With.
외워 그냥. 안 외우면 이거 노답이야. 그 다음 how do you pay? 네가 선택한 물건에 대해서 어떻게 지불하냐.
뭘,
그 다음 pay for.
뭘,
이것도 외워. 정해져 있어. We should learn how to deal with.
With.
Deal with 무슨 뜻?
처리하다.
처리하.
다루다, 처리하다. 그렇지? 오케이. 그럼 답은 일 번이겠죠?
네.
네.
쌤, pay for이 뭔 뜻이었는데?
뭐뭐를 뭐뭐에 대해서 지불하다. 그래서 보통은 pay 돈 for 이유야.
알겠죠? 나는 돈을 그것에 대해서 지불, I pay money for it. Pay money for it. 이렇게 쓰는 거야. 십사 번 봅니다. 영영풀이. 이거 월수반들 많이 틀렸거든요.
네.
별표 하나 쳐놓으세요. 일 번 봅니다. 모든 동물은 빈칸하는 그들의 방식이 있다. 일 번 영영풀이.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종종 계속해서 살아남은 상태. 생존.
Survive.
Survival. 그죠? 명사 넣어주시고. 두 번째, 여행객들은 보통 옛날에 별을 따라서 항해했다.
네.
Navigate. 삼 번. 세 번째, 비록 나의 누나가 그녀의 방에 숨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녀의 존재를 감지하다, 감지하다, sense. 그래서 영영풀이 보시면 be aware of something without seeing or hearing. 무언가를 보거나 듣지 않고가 중요해요. Without, with로 바뀌어 나올 수 있거든. 조심해. 그래서 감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부터 합니다. The siren was 빈칸 for everyone to leave the building. 사이렌은 모두가 건물에서 떠나라는 신호이다. 신호, signal.
시그널.
그죠? 근데 사 번의 영영풀이 보시면 사람이나 물건을 어디로 가져가는 행위, 배달 뭡니까?
Delivery.
Delivery. Recording delivery 하면 녹음 배달입니까? 네, 안 되죠? 예. 넘어갑니다. 자, grammar 십오, 아니 십육, 이십삼, 이십사, 이십구,
이십, 아, 아니.
삼십, 삼십사, 삼십오, 사십일. 어, 역시 문법을 잘해 우리 애들이.
아, 사십일 분.
사십일 번? 네, 사십일 번 대표로 하나 볼게요. 어법상 알맞은 거를 모두 골라라. 그래서 해석하고 맞는지 틀리는지 골라봅시다. 서준아, 첫 번째 A번.
네. 만약 내가 어, 일찍 일어난다면 나는 버스를 놓치지 않을 것이다. 않았을, 않았을 것이다.
않을 것이다. 다시. 그렇지. 맞아 틀려?
틀려요.
어디가?
이거 뒤에 hadn't, hadn't pp 써가지고 여기에 would밖에 없어요.
음. 그럼 어떻게 바꿔야 돼? 가정법 과거 완료로 바꾸려면.
Would, would had, have? Would 뒤에다가 have 넣어야 돼요.
또는 지금 이 문장 자체가 말이 좀 안 되죠? 조동사가 저기 있으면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로 바꾸면 어떻게 할까? If I had got up early.
I had
바꿔 얘들아 써. If I had got up early. 내가 earlier, 더 일찍 일어났었더라면 I wouldn't have missed the bus가 돼야 되겠죠. 그지? 버스를 놓치지 않았을 텐데. 알겠니? 반드시 뒤에 if가 없는 문장에 조동사가 꼭 있어야 돼요. 없으면 볼 것도 없어. 다음 B, 예찬.
너가 오늘 저녁에 자유롭다면 우리 저녁 식사에 어, 참여하겠니?
음, 그렇게 바꾸려면 어떻게 바꿔야 돼? Will you? Will you?
Join.
그냥 join. Will you join us? 그죠? Will have 피피는 이거 미래 완료 시제입니다. 이거 말도 안 돼요, 이거. 알겠어? 그 다음 C를 재원. 재원이 오랜만이다. <laughs> 재원이 시키는 거.
네.
C.
어, 나는 너와 암벽 등반을 같이 갔다면, 어?
아니야, if 뒤에 있어.
그렇네요. 어, 너랑 오늘 암벽 등반하러 가서,
좀 어렵니? 재원아?
네, 네.
인호야. 이거 좀 중요하다, 얘들아. 보니까. 해석 좀 해봐. 인호 하고 있냐? 쌤이 해볼게. 봐봐, 얘들아. 잘 봐. 이거 좀 어려워. if부터 볼게. 만약 내가 나의 발목을 다치지 않았더라면 나는 너랑 암벽 등반을 갈 텐데. 자, 잘 봐, 얘들아. 여러분들 처음에 배울 때 가정법 과거 공식이 뭐였죠? 가정법 과거. if 주어 과거 동사. 주어 조동사 과거 플러스 원형. 무슨 사실의 반대?
현재.
현재 사실적 반대. 그 다음 가정법 과거 완료는 if 주어 다 같이 말로 해.
그,
if 주어 had pp 주절에 주어
If 주어 pp
어, F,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have pp. 뭐의 반대?
과거.
어,
자, 다 알고 있지? 자, 여기 봐. If had pp 뭐니? 가정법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그럼 이거 해석이 내가 다친다면 안 다, 안 다친다면이야, 안 다쳤다면이야?
안 맞췄다면,
쳤다면.
언제?
과거.
어,
현재를 지시점으로 언제?
과거에.
때.
과거에.
맞아? 근데 다쳤던 거죠.
네.
자, 여기 would go 조동사 과거 플러스 원형. 이건 뭐야?
현재.
가정법 과거.
과거.
뭐의 반대?
현재.
현재. 그러면 자, 이해해. 내가 과거에 발목을 안 다쳤으면 지금 암벽 등반 갈 텐데 말 돼, 안 돼? 된다. 이런 걸 무슨 가정법이라고 하냐면 혼합 가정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필기 하나 할게요. 혼합 가정. 말이 혼합이지 되게 쉬워요. 딱 모양 하나거든요. 혼합 가정법. 혼합 가정법 뭐냐면 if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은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쓸 거야. 그래서 주어 had 피피야. 알겠어? 그 다음에 if가 포함 안 된 문장에서는 주어 조동사의 과거 플러스 뭐? 동사 원형 써주는 거야. 즉 이 시제는 뭐를 말하려는 시제냐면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이 현재나 미래에 영향을 미치는 시제야. 그래서 이런 거지. 내가 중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나는 지금 의사일 텐데. 오케이? If I had studied harder, I could be now. I could be a doctor. 이런 거야. 그래서 if가 포함되어 있는 거에서 뭐 쓴다고? 가정법 과거 완료 써주는 거고 if가 포함 안 된 문장에서는 뭐 써주는 거라고? 가정법 과거 써주는 거야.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사건이 현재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시제야. 이걸 써놓으셔야 돼. 이거 나오면 큰일 나겠다, 진짜. 그래서 가정, 여러분 여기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거야. 가정법 공식만 볼 게 아니라 반드시 꼭 뭐를 해봐야 돼? 해석을 해봐야 돼.
무조건 일치되지 않을 수 있어. 하지만 얘들아, 잘 들어. 반대는 안 돼. 왜냐면 현재가 과거에 미치는 거는 그 어벤져스야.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가는 말도 안 되는 거야. 내가 지금 공부한다면 난 과거 일 등이었어. 말 되니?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만 모양이 가능해.
선생님, 저거 X는 뭐예요?
여기 if가 없다고.
아,
그냥 없어. 인호야, 이해되니? 괜찮아.
예, 예.
이해되니? 그래서 결과적으로 방금 문장은 맞는 문장이에요. 어렵죠? 네. 그다음 계속 가볼게요. 어, 이 문제 재밌네. 그 다음 D, L, 이리마 D,
D요? B가 아니에요?
음, D. 우리 C까지 다 했잖아, 뭐.
그래요. 신발, 신발은 오직 이십 달러로 판다.
자, 제가 아마 여기서 이거 해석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왜냐면 얘들아, 여기 if 있니?
없어요.
없지? 근데 이거 가정법이야.
이거 했어?
이거 했었니?
도치요.
어, 도치야. 얘들아, 거기 잘 봐. 앞문장 쌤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쳐. Had 동그라미. Cost 동그라미. 자, 이 문장이 원래 어떻게 생겼는지 알려줄게. 잘 봐. 자, 이렇게 되면은 해석이 좀 되겠니? 무슨 뜻이니? 만약 신발이 이 가격만큼 덜 가격이 나갔었더라면 나는 그것을 샀을 텐데. Had pp. 이거 cost, 얘들아, costed 없잖아. 알지? Cost, cost, cost 알지? 그 다음에 would have 피피야. 뭐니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야. 자, 잘 봐. 가정법에서 if를 생략할 수 있어.
왜 이딴 문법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 아무튼 말하기 쉽게 하려고 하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조동사가, 여기서 조동사 뭐니? 이거 가지다 아니잖아. 맞지? 현재 완료 시제 만들어주는 조동사 have야. 이 조동사가 어디로 가?
앞으로.
문장의 제일 앞으로 나갑니다. 알겠어? 이것도 적어줄게. 쉽게 적어줄게. 자, 첫 번째, if 생략과 관련된 가정법 과거에 대한 공식이야. 딱 정해져 있어. 뭐냐면 were 주어, 그다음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즉 if가 생략되면서 뭐가 앞으로 나간 거야? were가 앞으로 나간 모양이야. 알겠어? 여기 if가 생략돼 버리면서. 그 다음 두 번째, if 생략인데 가정법 과거 완료에 대한 공식 하나 있어. 뭐냐면 had 주어 pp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피피야. 즉 여기서도 if가 생략되다 보니까 뭐가 앞으로 나간 거라고? had가 앞으로 나간 모양이야. 어, 선생님, 그러면 가정법 과거에서 동사가 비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일 때는 도치를 안 시키나요? 네, 안 시켜요. 거기선 굳이 did를 앞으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아. were만 도치시켜요. 그래서 혹시나 얘들 잘 들어. 시험 보다가 보기에 were나 had로 시작하는 게 보이면 아, 이거는 if가 생략된 가정법이구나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were가 있으면 가정법 뭐?
과거,
과거니까 여기에 이거 있는지만 보면 되고 had로 시작하면 뭐?
과거.
과거 완료니까 여기에 과거분사 있고 조동사 have 피피만 있는지 보면 돼. 이해되니? 저도 이거 암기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외워야지 뭐. 그래서 D번도 맞아. 알겠니? 음, 은서야, 이해해봐.
그녀가 나에게 콘서트에 대해 더 빨리 말한다면 나는
말한다면이 아니고
말했다면 나는 갈 수 있었을지도 몰라.
어, 맞아 틀려?
말
이건 뭐 전형적인 가정법 과거 완료죠. 어, 선생님 might 써도 돼요? 다 써도 돼. 거기다 조동사 과거형 might, should, could, would 다 써도 돼.
그 다음 고나 F.
음, 나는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학교에 늦었다. 만약 내가 알람을 맞췄다면 나는 학교에 늦지 않았을 것이다.
맞아 틀려?
맞아.
너무 잘 썼죠? 네. 담비 G.
쌤, appreciate가
감사하다.
만약 그것이 성공이 아니라면 우리는 완전히 아, 실패가 아니라면 우리는 완전히 성공에 감사하지 않았 할 수 없. 것이다. <laughs> 말이 이상한데요?
어쨌든 뭐 해석은 그렇다 치고라도 맞아 틀려?
틀려요.
왜 틀렸지?
앞에는 되는데
앞에는 were인데 뒤에는 could have 피피죠. 자, 근데 얘들아, 진짜 이것도 나오면 어떡하나 진짜. 거기 If it were not for 밑줄 쳐봐. 아, 이게 나와버리면 골치가 아프네. <laughs> 나도 좀 놀랬어. 자, 혹시 용만쌤, 나도 용만쌤 미안하다. 용잼쌤 수업 시간에 without 가정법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 있습니까? 없죠? 네. 자, 얘들아, 너네가 아는 without은 무슨 뜻이야? 없이죠. 근데 이게 없이란 뜻을 갖다 보니까 없다면이라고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볼게. 자, 나는 예를 들어서 돈이 없다면 나는 파산할 텐데요. 알았어? 자, 근데 잘 봐, 얘들아. 여기 말고 여기 잘 봐봐. 이거 무슨 모양이죠?
과거.
가정법?
과거.
과거.
과거죠. 그러면 이 without이 자동적으로 가정법 과거의 의미를 갖게 되면서 이거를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
과거.
그래서 if it were not for가 without이랑 동의어가 돼서 그냥 이게 하나의 그냥 없다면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됐니? 그래서 여기 거기 밑에다가 없다면이라고 해서 가정법 과거라고 써놓으시고요. 하나만 더 적어드릴게요. 밑에다가. 그러면 없었다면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건 뭐냐면 딱 모양이 하나야.
If it had not been for. 이거는 뭐뭐가 이런 거야. 근데 이 둘 다 그냥 뭘로 바꿀 수 있어? Without. 알겠어? 그럼 얘들아, 이거를 보고 가정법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구분할 수 있어 없어?
이,
없지? Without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 without 가정법을 어디를 보고 가정법 과거인지 과거 완료인지 구분해야 돼?
주절.
그렇지. 만약에 여기서 without money가 없었다면이었으면 I would not would I would have gone이 되겠죠. 이해됐어? 근데 여기서는 were not for 과거. 그러니까 would 보니까 가정법 과거로 바꾼 거고. 이거는 고등학교 영문법이야. 시험에 안 나올 거야. 하지만 혹시 모르잖아. 너네 선생님 시험 어렵게 낸다며. 이번에. 근데 내 판단이야.
네,
내가 방금 칠판에 판서해준 거 안 나올 거야.
네,
근데 혼합가정법은 몰라. 혼합가정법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꼭 해석을 해봐야 돼. 알겠지? 근데 도치나 without 가정법은 니네 모르면 못 풀어. 이거 하니까 다 끝나버렸네.
네,
그 듣기 말하기 부분은 여러분들이 셀프로 고치시고요.
네,
그다음에 프린트 틀린 거 오늘 채점한 거 있지?
네, 네, 네,
그것도 고쳐와. 알겠지? 답지 있으니까 답지 다 가져가.
네,
저거 그거 내신 final 그거 다 풀어 오시고요.
네,
알겠지? 그럼 여러분들 오늘 마지막 수업이었잖아요.
네,
그렇지? 직보 몇 시?
네 시
네 시 반.
네,
이십 분.
화요일 네 시 이십 분
네.
네.
오시고 여러분들 시험 끝나고 목요일 수업 없어요?
어? 어, 영만쌤이 있다고
있다고
있다고 하셨는데?
하셨어요.
아, 있, 있어요?
어.
아, 잠깐만. 아, 스케줄표 안 받았지?
네.
지금 바로 받아줄게.
네. Whiplash.